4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음 그림에서 정사각형의 네 꼭지점에 놓인 네 수의 합이 모두 같을 때 a-b-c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표현을 했어요. 자, 각각의 이 값들을 살펴봤는데 지금 a와 b를 알지 못하고 또 c도 이렇게 비어있죠. 자, 이렇게 살펴봤을 때 네 개가 모두 온전하게 나와 있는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얘 마이너스 2 그리고 2, 그 다음 6, 마이너스 5, 요 네 개의 값은 모두 알고 있으니 우리 각각의 이 정사각형의 네 꼭지점에 놓인 네 개의 수의 합이라는 것을 첫 번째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2와 그 다음에 2, 그 다음 6, 그리고 마이너스 5, 이들을 싹 다 더하면 몇이 되죠? 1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그 값들이 1이 되니까요. 우리 또 한번 쳐다보는 거죠. 자, 이렇게 정사각형들을 쳐다봤을 때 모두 다 다른 것들은 모르는 값들이 두 개씩이 껴있는데 딱 여기 있는 요 부분들. 자, 여기가 1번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이제 2번이라고 체크를 할 수 있겠죠. 자, 2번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즉 A를 하나씩 이제 찾아갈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의 합들의 결과는 우리가 모두 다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1이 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자, 5분의 2라는 것과 A와 마이너스 2 그리고 1을 더했을 때 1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값들을 싹 다 더해서 어떻게 체크하시면 돼요? 그치. 1에서 빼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A가 계산이 됩니다. A는 몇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을까요? 자, A는 요 계산 방법까지 체크를 하도록 할까요, 우리? 자, 계산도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의 2가 되었고요. 다 덧셈으로 연결되었죠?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요 계산 먼저 하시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5가 되고요. 자, 플러스 a는 1 이렇게 되죠. 요 계산 먼저 했어요. 그럼 요 둘의 계산을 먼저 하더라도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5분의 3에다가 a가 더해진 거고 그 결과가 1이 되었어요. A 찾을 수 있겠죠. A는 1에서 5분의 3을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5분의 8이 돼요. 자, 우리 하나 찾았습니다. 드디어 A는 5분의 8. 자, A를 찾았기 때문에 세 번째로 우리가 또 계산해야 될 부분들 찾을 수 있는 부분은 하나의 값을 모르면 우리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우리 그 결과가 1이다 라는 것 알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이제 B를 찾으러 갈 거예요. 마이너스 3과 그 다음에 3과 B와 5분의 8 이거 더하면 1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죠? 자, 3을 더했고요. B랑 5분의 8.
그 결과는 1이 됩니다. 맞죠? 그럼 이제 b에다가 요거 요거 짝짝 없어지니까 5분의 8을 더하면 1이 된다라는 것 계산이 되시죠? B는 어떻게 돼요? 5분의 5에서 5분의 8을 빼니까 마이너스 5분의 몇이 됐다? 3이 되었다라는 것 알 수 있겠네요. 자, A는 5분의 8이 되었고요. B는 마이너스 5분의 3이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라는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세 번째, 이제 네 번째로 가는 거죠. 여기 네 번째예요. 네 번째. 자, 네 번째 C라는 부분을 체크를 한다면 마이너스 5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C 그리고 2 더했을 때 1이 됩니다. 맞죠? 자, 얘네 정리를 쭉 해보면 몇이 되는 거야? 통분을 해서 마이너스 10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여기다가 C를 더해서 얘가 1이 되니까 그래 우리 C라는 부분은 자, 1에다가 10분의 1을 더하는 거다. 10분의 10에서 10분의 1을 더하니 10분의 11이 되겠다. 그죠? 자, 이제 다 찾았어요. A도 찾았고 B도 찾았고 C도 찾았습니다. 자, A와 B와 C의 즉 A-B-C의 값, 이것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는 거죠. 자, A의 값 그대로 넣습니다. 5분의 8. 그 다음에 B의 값은 자, 마이너스 5분의 3. 그 다음에 C는 10분의 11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 계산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10분의 16, 그죠? 자, 이거는 10분의 6, 그 다음에 10분의 11 이렇게 됩니다. 맞아요. 자, 이때 몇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어요? 10분의 당연히 10 몇이 된다라는 것, 여기는 지금 10이 되었으니까 당연히 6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죠? 11이 되었다라는 것 알 수 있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값 a-b-c의 값이다라는 것 체크할 수 있고요. 정답 10분의 11이 됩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